갤럭시 노트 시리즈가 내년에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앞서 공개된 새로운 갤럭시 S 시리즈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렌더링 이미지에 스타일러스 펜인 S펜이 추가되면서 기존 노트 시리즈의 단종설이 외신 등에 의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칠 일 삼성전자 관계자는 내년 갤럭시 노트 시리즈 출시를 준비 중에 있다라고 전하며 단종설을 일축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노태문 무선사업부장 사장도 십오 일 삼성전자 뉴스룸 기고문을 통해 삼성전자는 개개인이 원하는 맞춤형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에도 강력한 성능을 갖춘 다양한 포트폴리오의 제품을 선보이겠다라며 갤럭시 노트의 경험을 더 많은 제품군으로 확대하여 적용해 나갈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노트 시리즈의 단종이 아닌 S펜을 다른 스마트폰 시리즈로 외연을 넓히겠다는 발언입니다. 최근 공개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S펜은 노트 시리즈처럼 본체에 수납하는 방식이 아닌 실리콘 커버나 클리어뷰 커버에 보관하는 방식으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렛츠고 디지털 등 주요 아이티 외신들은 갤럭시 노트 이십일의 출시를 내년 하반기보다 한두 달 빠를 것이라는 예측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